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보물타임 다 터졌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제압되어
아니, 병신인가, 이 새끼. 이 대일 하려고 하는 거야, 그냥? 병신이 아니라 존나 멋진 친구네?
뛰고 있습니다.
어, 개멋져. 에메랄드는 다이아 플레 사이인가요? 맞습니다. 와, 개멋진 친구였네? 이 대일을 그냥 할 생각이었구나. 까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에헤헤. 이게 바로 조, 어? 이게 바로 그거다. 응? 어, 야, 이 미니언이 왜 막아주냐, 이거를? 방금 미니언 뭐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하하! 안 되지, 친구야.
학살 중입니다.
아싸, 대포 내가 먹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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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라서 다행이다. 나 아니라서 다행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빼자, 빼자, 빼자.
더블
아, 내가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들어가시고. 이게 바로 조이다. 킹과 조이. 투척, 투척 넣기 전에 왜 안 끝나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바로 <laughs> 아랍킹이다. Let's go야, let's go. 친구들아. 매장에 바로 올립니다. 쓸 필요가 없다. 아, 애쉬야, 뭐 아무것도 못하겠지.
전장의
<laughs> 근데 밀려 궁도 있거든? 이거 하면 궁 반응 못한다, 이가 원래. 어, 내 루덴 때문에 잡았다, 이거. 루덴 한, 한 대 톡 쳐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끔찍하단다.
아이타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, 이, 이 억가가,
전설의
어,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, 여기까지 하자, 친구들. 아!
전장의 지배자.
여기까지. 빼, 빼자. 뭐하냐, 저 친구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물론 내 거 아니냐? 에이. 야, 한번 뜰, 뜰까? 들어가시고. 들어오시고, <laughs> 들어가시고. 쉽다. 너렌. 벌생 안녕하시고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